자, 오늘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시장 정리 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시장은 영 점 칠이 퍼센트 정도 일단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국 내에서는 지금, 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돼서 다시 한번 뜨겁게 열풍이 불고 있고요. 엔비디아 주가가 좀 강세 움직임을 좀 강, 어, 보이면서 일단은 나스닥 시장 플러스로 마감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은 삼 대 지수로 보면 조금 혼조 양상을 일단 보였다. 이렇게 정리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우리 시장에서도 아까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시장에서 굉장히 좀 강세를 많이 보였는데, 음, 우리 이제 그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이제 대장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라는 주식이죠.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어, 금요일날 열한 시에 한국경제TV 유튜브 채널에서도 좀 언급을 해드린 것처럼 시장 안에서는 뭐 항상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한다면 일봉상의 추세를 좀 넘어서는 그러한 시점이 보통은 타이밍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자주 해드리고 있어요. 어, 지금 보시면 엔비디아도 여기서 일단 한번 멈추는 모습이 일단 있었고, 세부적으로는 아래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한 번 더 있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그냥 초보다라고 생각을 하면 원래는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 한 번 떴죠. 그래서 매수 타이밍이 한번 떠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전 고점까지 한번 오르고 요 돌파하는 모습이 보였으니까 여기서 한번 더 매수 타이밍이 뜨시고, 그리고 시장 안에서 이제 뭐 오늘 강세 보이다가 실적이 좋다, 에이아이 관련돼서 뭐 굉장히 기대할 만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조금 걱정되는 건 뭐냐 하면 엔비디아가 급등은 했는데 오늘 급등하고 난 다음에 거래가 굉장히 좀 많았어요. 거래가 좀 많았다라는 게 하나가 부담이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어, 거래가 많은 이런 부분이 되면 이백삼십 점 이오 달러 밑으로 빠지기 시작을 하면은 엔비디아가 조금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기억을 해 두시고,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엔비디아가 이번에는 이전 고점 돌파를 하면서 위쪽으로는 확장이 되는, 아래쪽에도 조금 확장이 되는 모습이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이 엔비디아 때문에 만약에 강세를 보였다면 이 부분의 강세가 음, 우리 시장이 다음 주에도 연결이 될 수 있는지는 여전히 엔비디아 주가에 좀 달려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 새벽에 마감하는 미국 시장에서는 이 엔비디아가 이백삼십 점 이오 달러를 깨느냐 깨지 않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입니다. 만약에 깨고 내려오면은 우리나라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시 한 번 더 좀 조정을 받아줄 수도 있겠다라는 점도 같이 염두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 그 미국은 이번에 피씨이 지수 이번에 나오죠. 피씨이 지수 나오는 부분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중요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고용이, 어, 저번 달 말에 이제 나왔던 고용이 굉장히 세게 나왔죠. 고용 세게 나오고 그 다음에 씨피아이 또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그러면서 미국 내에서는 뭐 삼월에 오십 비피 인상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들도 일단 나오면서 이게, 이게 일월 말에 이제 그 지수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나스닥이 고점을 잡았고, 미국 내의 긴축 기조 자체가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우려들로 인해서 나스닥 시장은 지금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상방 아닙니다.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는 기술적 반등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대응을 해 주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반등을 시도, 오늘 새벽에 마감한 미국 그 나스닥 시장이 일단 반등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반등 자체가 유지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일단 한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반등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추세를 돌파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나스닥이 오늘 저녁에 그냥 만 천사백삼십이 포인트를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일단 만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피씨이 지수 자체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고는 일단 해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릴 때 시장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예전에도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여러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됐었죠. 우리 시장이 처음에는 요까지 이렇게 움직일 때는 저항선의, 저항선 근처에서 일단은 수렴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좀 양호한 것 같다. 수렴형으로 가면 수렴형 돌파하고 난 다음에 코스피 이백인데 그냥 코스, 코스, 어, 코스피로 보도록 하죠. 시장에서 이게 수렴형으로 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수렴형 부분이 일단 나쁘지 않다라고 언급은 해드리긴 했습니다. 물론 수렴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전에 있었던 이천오백 포인트의 돌파 여부가 일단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일단 해드렸죠. 그쵸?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언급은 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깨졌어요. 수렴 깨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이고 있는 패턴 자체가 이제 하방은 멈추고, 하방은 멈추고, 그 다음에 고점 부분은 계속 떨어지는 그 패턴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게 이등변 삼각형 패턴에서 하락 직각삼각형 패턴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시장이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일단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요날이죠. 요날은 사실은 깨졌는데 깨진 걸로 지금 보기보다는 음, 하루만 더 기다려 봅시다, 뭐 이렇게 말씀해 드리긴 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시장의 흐름을 보면은 이게 흐름 자체가 그다지 좋지가 않죠. 그래서 일단 지금은 하락으로, 하락 직각삼각형이 아니고 그냥 하락 추세로 가고 있는 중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추세 넘기 전까지는 공격적으로 주식을 대응하기 조금 힘들고, 일단 시장이 주도주가 뭐가 될지 향후에 잡히기 이전까지는 지금 시장에서는 뭐 현금 비중을 절반 정도 이상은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방에서는 일단은 코스피 시장은 일단 보수적으로 계속 대응을 하라고 언급을 해드리고 있고, 코스피 시장 안에서 종목들을 좀 많이 팔았습니다. 좀 많이 팔았고 현금화 부분도 좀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조정을 만약에 그냥 받는 모습이 보이면 시기상으로는 양회 전에는 좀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는 하고 있는, 기대는 하고 있는데, 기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보이고 있는 요 패턴선 하단을 칠지 아니면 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크게 열어두면은 지금 한 이천이백 포인트까지는 일단 열어놔야 될 수도 있을 걸로 보이니까 급하지 않게 천천히 주식 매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부분은 여기 올라가는 거 있죠. 이렇게 요때 하는 게 좋아요. 시장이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뭔가 수익을 내려고 노력을 하면 사실은 수익 내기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우리 계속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회원분들은 시장이 막 이렇게 어그러질 때는 제가 현금을 거의 백 퍼센트 만드는 경우가 많죠. 현금을 거의 백 퍼센트까지도 만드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도 지금 아마 그 부분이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코스피는 그렇게 가져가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반대로 코스닥은 지금 조금 달라요. 코스피하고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이거는 지금 아직 흐름이 깨지지 않았어요. 코스닥은 흐름이 깨지지 않았는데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 자체가 이렇게 지금 잡혀 있는 상태고요. 추세가 깨졌습니다. 깨진 날은 요날 깨졌어요. 지금 보시면은 깨졌죠. 깨지면은 이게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현금화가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여기 있는 지수권을 지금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삼 일째 그 지수권을 지켜내고는 있는데요. 칠백칠십사 포인트 정도 보고 있고요. 칠백칠십사가 깨지면은 코스닥은 좀 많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코스닥 시장이 칠백육십삼 포인트까지도 깨지면 일단은 하락으로 전환되는 걸로, 올라가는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되는 걸로 그렇게 판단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깨지고, 깨지는 모습 보이면 이제 깨지고 난 다음에 언급은 다시 해드리긴 할 건데, 시장 반등 포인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깨지면은, 음, 뭐 반등할 수 있는 포인트는 칠백사십삼 정도가 되는데, 칠백사십삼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주에 만약에 깨지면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방향을 또 잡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일단 코스닥이든 거래소든 조금 주의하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시장 안에서는 욕심을 내야 될 때가 있고 욕심을 내지 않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 부분만 사실은 구분을 해도 되죠. 우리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그 얘기를 하죠. 나서야 될 때하고 나서지 않을 때만 알아도 사람이 중간은 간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하던데, 음, 이게 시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해야 될 때하고 하지 말아야 될 때만 구분을 해도 절반은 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시장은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조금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럴 때는 사실은 종목들 설명해 드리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종목은 간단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종목군들이 아래쪽으로 방향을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조금 의미가 있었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전에 종목이 이, 이것도 어떻게 보면 흐름이 바뀌었는데 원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흐름 자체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있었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추세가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수렴으로 갔어요. 거의 수렴 끝까지 가는 경우는 사실은 좋지는 않은데 얘는 수렴 끝까지 가고 난 다음에 수렴형 한번 돌파를 하고 돌파하고 난 다음에 멈추고 다시금 다시금 돌파해주는 그러한 모습이 일단 보이면서 수렴이 바뀌었죠. 다시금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이면서 수렴형 패턴을 일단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전 고점까지 일단 봐줄 수 있다라고 예전에 언급을 한번 해드렸고, 요 자리에서 언급을 한번 해드렸고, 그런 다음에 지금 계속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뭐 깨야 되는 자리는 안 깨고 다시 돌파를 했죠. 그렇죠? 다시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멈췄습니다. 멈추고 난 다음에 오늘 다시금 저항선, 이전에 매물 많이 받았던 가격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좀 의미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항공우주 움직임하고는 조금 다르죠. 움직임 자체가 지금 좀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차트 일단은 길게 보기, 아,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만약에 이거 지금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탈 가격은 팔만 오천 원 정도로 보시고 그렇게 대응을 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위쪽으로는 지금 뭐 가격권은 십만 팔천 원 정도까지 열려 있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의 종목들은 오늘 유한양행이 조금 움직이는 모습이죠. 박스권 하단에서 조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에스케이스퀘어 오늘 올라오는 모습인데, 에스케이스퀘어는 뭐 매물이 조금 있긴 합니다. 매물 조금 있긴 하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엘아이지 넥스원은 여전히 하락 중입니다. 주목하셔야 되는 것은 매번 말씀을 해드립니다만은 종목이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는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안 하시는 게 낫고, 만약에 내가 종목을 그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올라올 때 언제 팔 것인가를 생각을 하신 게 더 낫다 라고 하는 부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해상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미국 금리 요즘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같이 좀 반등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고, 한진칼이 반등을 했어요. 그렇죠? 반등을 했는데 여전히 얘도 계속 반등이죠. 그렇죠? 그게 의미 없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는 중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디아이 동일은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셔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흐름 자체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고, 사실 요거 저희 회원방에서 했는지 좀 됐어요. 좀 됐는데 어, 요때 얘기를 해드린 종목이죠. 항상 똑같아요. 타이밍은.
타이밍은 항상 똑같이 돌파하고 난 다음에 멈추고 다시금 돌파할 때 이 종목은 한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초에 벌써 얘기를 한번 해드렸고요. 매수하라고, 가능하다고. 이건 개별로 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수익률에 집어넣지는 않았는데 오늘까지 열심히 상승하고 있는 중이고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상승했으니까 벌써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긴 했어요. 근데 전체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저항 또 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 동일도 체크는 일단 하시고 보시고요. 요게 이제 거래소에서는 오늘 요들 종목들이 조금 의미가 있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코스닥에서는 케이아이엔엑스 뭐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데 케이아이엔엑스는 지금 보니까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죠. 근데 이거에 완만하게 지금 하락으로 떨어지고 있던 중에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뭐 기술적 반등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게 기술적 반등이고 거의 지금 다 왔어요. 얘는 거의 다 와 있는 그러한 상태니까 참고하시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거의 다 왔고, 세비캠, 세비캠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게, 어, 십일만 팔천칠백 원이 일단 중요한 가격으로 보입니다. 요걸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에 돌파를 하면 한번 뭐 타이밍을 여러분들한테 줄 수도 있을 걸로 보이니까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시장이 그다지 좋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시장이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기보다는 조금 방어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조금 놀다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아예 저희, 저희처럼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쉬고 있으면은 뭐 문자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하죠. 음, 그런 쪽으로 보셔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전히 요번에 시장이 조정받을 때는 뭐 인버스를 한다 뭐 이런 부분도 충분히 가능하기도 하죠. 인버스를 한다 이것도 가능하기도 한데, 저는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어, 인버스를 한다 이런 식으로 가기보다는 시장이 조정받을 때는 다음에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에 대해 조금 더 고민하고, 여러분들의 매매 기법을 어떤 식으로 갈고 닦을 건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는, 그래서 시장이 다시금 붙을 때 수익 자체를 전혀 놓치지 않는, 모든 수익을 확 그냥 한번 자, 다 잡아먹는 <laughs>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